겠지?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쵸? 아, 5인큐는 해줬죠.
먹렁서 술 드셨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뭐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가 없네.
조금. 엄청 조금.
아, 진짜 먹었어.
엄청 조금. 진짜 조금.
너무 맞춰버렸고.
진짜 조금.
<laughs>
아,
고고고고.
이해하시죠?
아니요.
<laughs>
님들, 한숨을 쉬시네요?
<clears throat> 음성 차단해놓을게요.
하세요.
<laughs>
아, 저 PC방이라서 조용히 있거든요? 이해해 주세요.
어, 그래?
방금 주가 되게 술 취한 발음이었는데?
네?
이해해 주세요 할 때 주가 되게 발음이 어색했는데?
술 취한 바람이요.
어,
아, 님들, 저 진짜 조금 먹었어요. 걱정 마세요.
아, 오늘 만날 트롤 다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술주정, 노정뱅이.
저기요. 아,
술도가지가 들어왔어, 술도가지가.
아, 팀장님,
그럼요, 그럼요.
예, 술 주세요.
이렇게 하면 본 적 없다. <laughs> 팀장님, 저 자리한 거 안 보이세요? 빡게 말라고?
아, 망했네.
윈스턴 있는데 자리야 했죠?
자리야 못한다고 그렇게 자기가 입으로 말해놓고
아, 저기요. 아, 바로 그러면 디바로 바꾸면 되죠.
바꾸세요.
아시겠죠? 어? 오빠가 라인을 해서 어쩔 수 없네요. 영혼의 듀오.
빡쳐.
겐지 라인.
아, 빡치지 마세요. 저 벌써 40이거든요?
아, 빡쳐.
저기요, 님들, 진정해.
빡쳐요.
맥크리. 나이스.
어, 왜 때려.
오빠, 안 돼.
한만?
뭐야?
치료받아라.
왜 죽은 거야?
죽어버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이씨.
자리아님은 먼저 빠지시고
저 100%인데. 뭐졌죠?
그렇게 안 쓰세요.
엄살 부리지 마.
<laughs> 아, 저 약간 <laughs> 지금 정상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아, 내가 죽겠다.
아, 걱정 마세요. 안 죽어요?
<laughs>
저, 오지거든요?
와, 이거 컴퓨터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이거 진입각이 없네. 나 맥크리 할까?
왜 이래, 애쉬는?
고통이 밀려.
어, 위에 달려있잖아.
겐지 컷?
오, good.
넌 내가 지킨다.
저요?
때리면
아, 오빠, 안 돼. 반피야, 반피, 개피.
이제 괜찮을 거야.
개피야. 저희, 제가 봤을 때 애쉬가 못하거든요?
이거 안 된다.
애쉬 못하는 건 맞아요.
치료해.
그것은 인정이구연.
아, 진짜 때려. 이렇게 정도 맞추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빠, 나 그거 없어.
망했다. 망했어. 망해버렸어.
밥도 먹혔어. 아, 이거 내가
뒤에
뭐야.
봐봐, 대단하. 아유,
안돼, 와. 주시겠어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엄살 부리지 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laughs> 야타님 궁 준비됐어요? 하더니 <laughs> 개웃기네. 깔깔.
어우.
저 100이거든요?
아니, 둘 다 죽어요.
죽었죠?
아.
치료제.
빡치네.
아, 그만 빡치세요, 님.
아, 저
게임할 때.
<laughs>
빡친다고 말한 거 한 번인데?
저기요, 아까도 빡친다고 하셨거든요?
아닌데?
가벼운 부상이다.
아까 빡치면서 오셨잖아요.
넌 무사할 거야.
빡친다고.
뭐, 들으셔서 뭐, 잘못 들으셨어요?
잘 막았고요.
요즘 왜 이렇게 빡쳐하지?
빡치네.
하지만 괜찮아요. 제가 오늘 기분이 좋으니까요.
빡쳐요. 아, 저는 빡쳐요.
네.
아, 애쉬 왜 이렇게 알짱대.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이스.
너의 치료가 필요해.
선생님 계신가요?
아, 우리 편 너무 힐 밴이야.
아, 개핀데. 팀장님.
네?
딜동?
길동은 나야.
저 딜 같은 거 안 하거든요?
아, 딜금 그러면 겐지인가요?
나 맥크리를 바꿀까?
모르겠어요.
그래도 되고.
저기 수비공이 없는 거나
응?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마찬가지라서 이길 수 있는데, 그냥.
나 얼마나 할 거냐고? 오늘은 많이 많이 할까나? 나 원래 엄청 피곤할 때 많이 하거든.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왜요? 나 궁,
아, 우리
아, 잘한다.
좀 아플 거야.
1벤, 아나 1벤, 아나 1벤.
안 돼. 아, 저거 오빠 죽일라.
응, 나 죽이려고.
내가 계속
다 짤, 다 짤.
쓰레기.
저는 딜 같은 거 안 하고 킬금만 해요.
네.
아,
One shot one
제가 딜 음이라서
별로 안 좋은데?
kill이거든요.
물어봤어요.
넌 내가 지킨다.
<laughs> 아니, 겐지는 그랬어. 열심히 할게.
<laughs> 아, 근데 괜찮아요.
맥크리, 맥크리.
그럴 수
아, 나다. 나야.
괜찮아.
아, 미친.
상대 궁 빼는 타이밍이죠?
좋아요.
우리 궁 쓰면 바보죠?
오, 오빠 good. 안 돼.
아,
상대 라인궁, 겐지궁, 아나궁 빠졌어?
이거 쓸게요. 네, 안 하고 빠서 겐지한테 썼어.
나노 겐지, 나노 겐지.
3개 빠졌고, 모이라는 아까 빠졌고, 모이라 이제 거의 돌았겠네?
근데 모이라 공은 그렇게 위협적인 건 아니에요.
맥크리 석양 돌았겠네?
<laughs>
별거 없네? 우리도 뭐가 없네?
넌 내가 지킨다.
제가 금방 또 모아볼게요. 아시죠?
예예.
약간 모르시는 눈치인데 불편하네요.
네네네.
실시.
<laughs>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어디냐? 아, 저구나. <laughs> 얼굴 보여준 거야?
아, 힐 밴.
아, 뛰면 방벽
나 84.
에너지 56. 방벽 파괴야.
자리야 셀프 없다.
아, 제가 먼저 왔어.
아, 대박야.
쟤 나노 받았나? 왜 이렇게 빨리 돌았지?
아니야?
아니요, 먼저 했네.
먼저 했구나.
아, 망했네.
와, 우리 그 힐러 2명 공이야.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설마 오빠가? 까비.
아니, 너무 넓은 곳에 기억 배치만 하고 있었어.
점수 1대 0.
걸던가 말던가 해야 돼. 애쉬가 못해.
네, 애쉬가 딜 금인 것 같은데?
수비를
아니면 젠야타던.
에,
아니야, 애쉬 못해.
아, 애쉬 딜금 아닐 거야.
그거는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어.
저거 잘하는 거 보면.
바스 갈까요?
하하하.
우리 이렇게 하자. 아만조.
아만조. <laughs>
암조. <laughs> 왜 이렇게 어렵게 얘기했지? 암조.
무슨 소리야 저건 또.
모르면 안 보이면 아니야. 근데 제가 딜금 먹었을걸?
지금 픽을 안 해서 안 보이는 거야.
애쉬가?
아, 지금 안 보인다는 게?
고르세요.
지금이면은 지금 치고 되게 초월 못 채운 건데, 저 정도면.
오빠 골라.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메르시 하지 마.
오빠 먼저 고르세요.
아, 메르시 하지 마.
그럼 내가 브리기테 할까?
아, 그래도 돼.
아니면은 아만조?
그래도 돼.
브리기테?
둘 다 상관없어.
브리기테 좋구요. 딜은 라자가 해야지.
아, 당근. 내가 저기 라인은 내가 잡아볼게.
어,
<laughs>
걱정하지 마라.
오케이.
그리고 왜 근데 이거 조준선이 바뀌어있냐? 그동안 원 주인이 했나? 와, 위도우 있어.
위도우.
알아? 아, 이걸 살리고 있다고?
아니.
개무섭게 하네. 라인 부좋아요. 라인 하면
아.
맥도 반이야. 맥도 안 좋아.
맥 돌았어.
돈다.
맥 뒤 돌았어. 위도 위.
위도 위다.
위도우 부좋아. 위도우 반.
맥 안 돌았어. 맥 안 돌았어. 맥 안 돌았어.
내가 갈게.
아, 방벽이야?
위도.
오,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빠 안 돼.
자리야 부좋아. 솜브라 나왔다.
솜브라 돔, 솜브라 돔.
솜브라 부좋아. 라인 부좋아. 있는 방법
솜브라 뒤.
솜브라 부좋아. 빠졌다.
아유.
정면에 모이라 부좋아. 아, 나한테 자리야. 나 힐 좀. 우리 빠져야 돼.
응. 어, 저거 누구냐?
역경은 변화의 기회요.
아이씨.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공 다 써, 그냥.
아.
아, 솜브라 개짜증나네.
근데 괜찮아.
역경은 변화의 기회.
우리 애쉬가 못하는 걸 어떡해.
야, 못한다, 진짜.
맞아, 맞아.
나 딜금이라니까?
아, 오빠가 들고 있다고?
음.
은이라는.
일 잘하면 밥을 졌다고로 줘. 클로버부터
굿.
에.
아이고.
야, 한번 나갈까?
치료가
나가!
이거 셀프 없어. 이거 앞에서 계속 막아야
궁극기가
이게 하나 있어.
수면 빠졌다.
충전되는 중.
어디냐? 굿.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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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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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자리야 셀프 없다?
그 정도로 위험하진 않았거든.
저기요. <laughs> 쇼맨십 몰라요?
네?
아, 재미가 없네.
조화의 길을
이거 발전이야.
난 역경.
손보라 나한테 맥크리 돌아. 아니.
안 돼. 어허.
아, 메르시 힐 좀
참피게라.
조졌구요.
싶어요. 메르시 제발.
조졌구요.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개조졌고요.
와, 밥을 지금 쓴다고?
징징이가 잘하는.
했네, 밥이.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셀프 없다.
공격받고 있어.
아, 저거 저 빨리 죽어야 되는데 아직도 저러고 있네. 라인 부조화야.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저 구슬 갈아놔서 라인 필, 라인 필 죽여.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까지 못 잡겠다.
자리야.
<laughs> 너무 멀었어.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셀프 없다.
솜브라 안 보인다. EMP 찼을 것 같은데.
와, 얘 뭐하냐, 얘. <laughs> 스쳐 봤다.
6인?
긴 봤다. 짤, 짤, 짤. 가봐, 앞으로 가봐.
나이스.
포커싱 좋았고요.
우리한테 구슬 달아줬으니까 가봐. 이거 망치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야. 죽여, 그냥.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나이스.
셀프 없다. 솜브라 궁 조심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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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루시운가 저거? 뭐지?
빠져 빠져 빠져.
솜브라구나.
맥크리 왔어.
솜브라 피해.
맥크리.
아비. 좀만 빼봐.
나 궁 있어.
오케이. 랠리
아, 백도
EMP.
언제
당했어.
좀 있으면 EMP 온다.
EMP 쓰고 써?
마음을 여시오.
EMP 쓰면 못 쓰지?
공격
뭐야, 멜리.
아, 그래? <laughs> 맞네. <laughs> 맞네.
적당한, 걔네 들어올 것 같을 때 쓰기 시작해.
이렇게. 예?
나 사실 내가 EMP 맞고 안 죽으려면 내가 지금 미리 받아놓는 게 좋긴 한. 라인 나한테 솜브라.
도망가. 야, 라인 궁 쓴다. 라인 궁 쓴다.
나이스. 솜브라 필. 나이스.
어우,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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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힐 밴만 안 맞, 힐 밴만 안 맞으면 됐어.
힐 밴 안 맞겠는데?
자리야 셀프 없다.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번뇌가
자리야 필. 모이라 보자. 모이라 필 짤.
동시 처치.
이지, 이지.
안 돼, 오빠.
왼쪽 솜브라 소리. 우리
일어나, 일어나.
와, 라인 부조화. 솜브라 보자. 솜브라 반피? 솜브라 필? 바비. 어, 여기다, 여기다. 솜브라, 솜브라 보자. 여기 걔 없어. 셀프 없다, 셀프 없다. 나이스. 뭐야, 야, 나 죽어.
멍충이.
아, 랠리가 없구나.
몽냥이. 아, 나 잤어.
공격받고 있어.
쓰는 방법 없어. 너 구슬 줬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와, 자리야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반, 라인 반피.
절로 가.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죽어버려.
아이고.
나이스.
불이 붙었어.
할만 살리겠다.
그.
예.
안 살리네? 메르시.
메르시 죽었잖아.
있어요.
메르시? 우리 있는데?
아, 우리 메르시? 아, 살렸잖아, 아까.
아, 진짜?
살렸어?
몰랐어. 왜 겐지로 바꿨는데?
수면 없다, 쟤네.
언제 바꿨?
지원이 간절.
얘네 겐지 바꿔서 어쩌려고 그러지, 지금?
나 공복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우리
나 초월 타가지고.
어둠이
제 위에 윈스턴 있는 거.
나 솜브라한테 고봉 초월 있어야 될 것 같아.
윈스턴, 안 돼. 메르시 살아야 돼.
통제를
아, 겐지 뒤에. 힐 줘.
어?
힐 줘.
아, 해킹이.
나 죽었다, 이거.
메르시 저 한 번
아, 살아나.
이거 한 번 더 비빌 수 있을까?
아니요. 이거 나가면서 바로 해야 돼.
못 비빌 것 같은데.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트레가 0.5초 비볐거든. 아, 윈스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
고유를 체험하시오.
제발.
아, 뒤에서 땅에서 막, 나 죽긴 했어. 나 근데 끝나?
아, 너 돌아버렸네.
아, 이거 메르시가 나 힐 한 1초만 줬어도 그걸 바로 타가지고 막으면서 그냥 죽는 거거든.
내가 돌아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부자, 부자, 모이라 필. 윈스 부자, 윈스. 모짤. 모이라 부자.
와, 나 개 잘했다.
솜브라 소리, 나이스.
이걸 해내셨어요, 여러분.
진짜 나 궁 쓰고 달렸다.
잘했다, 잘했다.
나도 초월 쓰고
가서 안 끼고.
다 궁 쓰고 다녔.
달렸다.